안녕하세요. 건강라이프 코치 박소영입니다. 혹시 밤마다 침대에 누워도 잠은 오지 않고 시간만 흘러가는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또는 겨우 잠이 들었다가도 새벽 2시, 3시에 깨어나서 그 후로는 다시 잠들지 못하고 계신가요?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50대 중반 이후부터는 이런 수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지죠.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단 5분의 간단한 방법으로 오랫동안 겪어온 잠자리 고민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개인 상담을 통해 도움을 드렸던 71세 한명자님은 이 방법을 적용하신 후 이렇게 푹 잠든 게 정말 오랜만이에요. 마치 20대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분은 거의 25년 동안 잠드는 것이 어려우셨던 분이에요. 매일 밤 침대에 누워서 한두 시간씩 뒤척이다가 결국 수면제를 복용하시는 일이 반복되었거든요. 하지만 이 5분 방법을 시작한 지 단 일주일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더욱 반가운 소식은 이 방법이 복잡한 절차나 특별한 장비를 전혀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현재 계신 바로 그 자리에서 지금 당장 즉시 시작할 수 있는 정말 쉬운 단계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연령이 높아질수록 왜 잠자리가 이렇게 불편해지는 걸까요? 이 부분을 먼저 이해하시면 오늘 알려드릴 방법이 왜 효과적인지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중년 이후에는 우리 몸에서 중요한 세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첫 번째로는 잠을 유도하는 자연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젊을 때는 해가 지면 자동으로 몸에서 멜라토닌이 나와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왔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는 거죠. 두 번째로는 온몸의 근육들이 경직되면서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집니다. 젊을 때는 어떤 자세로 누워도 금방 잠들었는데 이제는 이 자세 저 자세 바꿔봐도 뭔가 불편하고 답답한 느낌이 드시죠? 세 번째로는 하루 종일 누적된 정신적 피로와 스트레스가 밤늦도록 지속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젊을 때는 하루가 끝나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정리되었는데 이제는 걱정거리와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면서 정신이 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변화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잠자리 보조제나 수면제에 의존하게 되는데 장기간 사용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걱정되시죠? 의존성이 생길 수도 있고 다음날 머리가 무겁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저 역시 40대 말에 접어들면서 잠자리가 예전만큼 편하지 않게 되었어요.
건강 라이프 코치라는 직업 특성상 많은 분들의 고민을 들어야 하고 동시에 집에서는 가정을 돌봐야 하는 이중 부담이 있었거든요. 업무와 가정관리의 스트레스가 겹치면서 밤이 되어도 머리가 계속 돌아가더라고요. 내일은 어떤 상담이 있지? 쉥, 아이 학교 준비물은 챙겼나? 부모님은 건강하시려나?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이어지면서 잠자리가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더욱 절실한 마음으로 다양한 방법들을 찾아보고 직접 경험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이 5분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단순한 이론에 머물지 않고 실제로 저를 포함해서 수많은 분들이 효과를 확인하신 정말 입증된 접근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바로 적용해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부터 단계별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여러분의 잠자리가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먼저 이 5분 방법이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 그 원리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서는 우리 몸과 마음이 활동적인 상태에서 안정적인 상태로 완전히 전환되어야 합니다. 즉, 하루 종일의 바쁘고 긴장된 모드에서 완전한 휴식과 이완의 모드로 바뀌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많은 인생 경험을 쌓으신 분들일수록 머리 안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아요. 다음날 준비해야 할 것들, 신경 쓰이는 일들, 가족에 대한 걱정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정신이 쉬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컴퓨터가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돌리고 있는 상태와 비슷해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체계적이고 의도적인 마음 정리 단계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하나씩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는 것과 같은 개념이에요. 우리가 실행할 5분 방법은 총 3개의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신체 이완 단계로 2분간 진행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정신 안정 단계로 2분간 진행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의식 정리 단계로 분간 진행합니다. 이런 순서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몸이 먼저 편안해져야 마음도 자연스럽게 편안해지고 그래야만 깊은 휴식 단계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고 함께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방법은 순차적 근육 이완법입니다. 이 방법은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이완 기법 중 하나로 많은 수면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발끝부터 시작하여 머리 부분까지 차례차례로 실행해 주세요.
먼저 발가락 부분에 힘을 꽉 주어서 5초간 그대로 유지해보세요. 정말로 꽉 힘을 주세요. 발가락이 오글오글해질 정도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서서히 힘을 빼면서 그 시원함을 충분히 느껴보세요. 아, 시원하다. 이렇게 편안해지는구나. 이것이 핵심 원리입니다. 일부러 긴장 상태를 만든 다음에 이완시키면 편안함이 훨씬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이는 대비 효과라고 하는데 긴장과 이완의 차이를 극명하게 느끼게 해주는 거죠. 계속해서 종아리 부분을 해보세요. 종아리에 힘을 꽉 주고 5초 유지 후 천천히 빼주세요. 그 다음 허벅지, 엉덩이, 복부, 가슴, 어깨, 팔, 손, 목, 얼굴 순서로 같은 방식을 반복해주세요. 특히 어깨와 목 부분은 정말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잘못된 자세로 앉아있거나 스마트폰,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이 부분에 엄청난 긴장이 쌓여 있거든요. 어깨를 귀 쪽으로 바짝 올려서 힘을 주고 목도 앞으로 쭉 내밀면서 힘을 준 다음 천천히 빼주세요. 그러면 아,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온기 상상법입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우리 몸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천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따뜻한 온천이나 온수에 몸을 담그고 있는 모습을 마음속으로 아주 생생하게 그려보세요. 발끝에서 시작하여 점점 전신으로 따뜻한 온기가 퍼져나가는 감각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내 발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 종아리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 허벅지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 이런 방식으로 마음속으로 천천히 말하면서 실제로 그 부위에서 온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상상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집중해서 하다 보면 정말로 그 부위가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는 마음과 몸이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우리 몸은 천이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순간에 가장 깊은 잠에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온기 상상법이 정말 효과적인 거예요. 몸이 충분히 이완되었으니 이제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 차례입니다. 아무리 몸이 편안해져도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이 돌아다니면 잠들기 어렵거든요. 핵심 방법은 리듬 호흡법입니다. 이 방법은 요가나 명상에서 사용하는 전통적인 호흡법을 수면에 맞게 변형한 것이에요. 코를 통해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을 통해 더욱 천천히 내보내는 것입니다. 들이마실 때는 4초, 내보낼 때는 8초 정도의 간격으로 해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고 답답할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가장 편한 간격을 찾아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3초 들이마시고 6초 내보내도 되고 5초 들이마시고 10초 내보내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숨을 내보내는 시간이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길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긴 호흡으로 숨을 내보낼 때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자연스럽게 휴식 상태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깊게 한숨을 쉴 때 긴장이 풀리는 경험과 같은 원리예요. 후 하고 길게 숨을 내쉬면 어깨가 내려가면서 몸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죠? 바로 그런 효과를 의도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동시에 감사호흡법도 함께 실천해 보세요. 이 방법은 단순히 호흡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까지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효과가 있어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고맙다. 숨을 내보내면서 내일도 평안하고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란다. 이처럼 긍정적이고 감사한 생각과 함께 호흡하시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대신 행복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 분들에게는 이런 감사의 마음이 매우 중요해요. 오랜 삶의 경험으로 인해 걱정하고 신경 쓸 일도 많지만 동시에 정말로 감사할 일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건강하게 하루를 보낸 것, 가족이 무사한 것, 오늘 먹은 따뜻한 식사, 친구나 이웃과 나눈 좋은 대화, 예쁜 꽃을 본 것, 따뜻한 햇살을 느낀 것, 이런 일상의 소중하고 감사한 순간들을 하나씩 떠올리며 호흡하시면 마음이 정말 빠르게 안정될 거예요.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혀 있던 마음이 감사와 평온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잠자리 준비가 되는 거죠. 마지막 분은 의식을 완전히 고요하고 평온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복잡한 생각들을 완전히 차단하고 단순하고 평화로운 상태로 만들어야 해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역방향 숫자 세기입니다. 100부터 거꾸로 세어가면서 각각의 숫자마다 평온하고 아름다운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100. 넓은 초록색 잔디밭에서 부드러운 산들바람이 볼을 스치며 불어와. 99. 파란 하늘의 하얀 구름들이 천천히 흘러가고. 98. 작은 새들이 나뭇가지에서 평화롭게 지저귀고. 97. 따뜻한 햇살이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고. 이런 방식으로 숫자와 아름다운 자연의 이미지를 함께 연결시켜 보세요.
대부분의 분들은 80번대에 도달하기도 전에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뇌가 이런 단순하고 반복적인 활동에 집중하게 되면서 복잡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사고 과정이 자연스럽게 차단되기 때문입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default mode network의 활동 감소라고 설명하는데, 쉽게 말해서 평소에 활발하게 돌아가던 복잡한 생각의 회로가 조용해지는 거예요. 또 다른 효과적인 접근법으로는 바닷가 명상이 있습니다. 이 방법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기법이에요. 아름다운 해변에 편안히 누워있는 상황을 상상하면서 파도가 발끝으로 다가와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고 다시 조용히 멀어져 가는 느낌을 체험해 보세요. 파도가 내 발을 부드럽게 감싸고 다리를 따라 천천히 올라와 배와 가슴을 감싸며 그리고 조용히 물러간다. 이때 파도의 움직임을 정말 생생하게 상상해 보세요. 시원하고 부드러운 바닷물이 몸을 감쌌다가 빠져나가는 그 감각을 느껴보세요. 이 방법은 뇌파를 알파파에서 세타파, 그리고 최종적으로 델타파로 서서히 전환시켜서 깊은 잠 상태로 유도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델타파는 우리가 가장 깊게 잠들어 있을 때 나타나는 뇌파거든요. 이 5분 방법을 성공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잠자리 환경을 적절히 조성해 주세요. 실내 온도는 약간 시원한 18도에서 20도 정도로 조절하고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이용해서 빛을 완전히 차단하며 휴대전화는 반드시 침실 밖에 두시기 바랍니다. 휴대전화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둘째, 가능한 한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실행하세요. 우리 몸에는 생체시계라는 것이 있어서 매일 같은 시간에 이 방법을 반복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학습해서 더 빠르게 잠 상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완벽함을 추구하지 마세요. 초기에는 집중이 어려울 수 있고 중간에 다른 생각이 들거나 잡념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 순간에는 자신을 비판하지 마시고, 아, 다른 생각이 들었구나. 괜찮다. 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후 다시 방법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것 자체가 마음 챙김의 과정이에요. 넷째, 최소한 일주일은 꾸준히 계속해보세요. 첫날부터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일주일 정도의 기간이 지나야 뚜렷한 개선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과 마음이 새로운 패턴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만약 2주간 꾸준히 실천하셔도 전혀 호전이 없다면 수면 무호흡증이나 다른 의학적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 의료진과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5분 방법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신체 이완 단계 2분. 순차적 근육 이완법으로 발끝부터 머리까지 차례대로 긴장과 이완을 반복하고 온기 상상법으로 전신의 따뜻함을 느끼며 몸을 완전히 이완시킵니다. 두 번째 단계, 정신 안정 단계 2분. 리듬 호흡법으로 들이마시기 4초, 내보내기 8초의 깊은 호흡을 하고 감사 호흡법으로 긍정적이고 감사한 생각과 함께 마음을 평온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단계, 의식 정리 단계 1분. 역방향 숫자 세기로 100비 100부터 평온한 자연 이미지와 함께 세어나가거나 바닷가 명상으로 파도가 몸을 감싸는 느낌을 체험하며 의식을 완전히 고요하게 만듭니다. 이 세 단계를 순서대로 정확히 5분간만 실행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고 쉽죠? 하지만 그 효과는 정말 놀라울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5분 방법 정말 쉽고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한 방법이 여러분의 전반적인 삶의 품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밤에 충분히 깊게 잠을 자고 나면 다음날 아침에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몸도 한결 가벼워지고 정신도 맑아지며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게 되죠. 또한 면역력도 향상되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 분들에게는 양질의 수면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면역력 향상, 기억력 유지, 심혈관 건강, 호르몬 균형, 정서적 안정성까지 모든 것이 수면의 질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매일 밤 이 방법을 실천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제가 상담해드린 수많은 분들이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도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후에는 틀림없이 그때 그 영상을 보길 정말 다행이었다. 내 인생이 달라졌다고 생각하게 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강조하고 싶어요. 수면은 사치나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중년 이후의 삶을 살아가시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부터 여러분 자신에게 이 소중하고 특별한 5분을 선물해 주세요. 여러분의 편안하고 깊은 잠자리와 상쾌하고 활기찬 기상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건강라이프 코치 박소영이었습니다. 오늘 밤부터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